이 시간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가 잘 이해하기 위해서 몇 가지 질문이 필요합니다. 우선 첫 번째 질문은 여호와 하나님은 누구신가 라는 질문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누구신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존재나 물건들이 있다면 하나씩 떠올려 보십시오. 내가 이것이 없이는 살 수 없겠다 싶으신 것들이 최소한 하나 정도씩은 있으실 것입니다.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를 떠올릴 수도 있고, 미혼이신 분들은 부모님이나 형제 혹은 사랑하는 사람을 떠올릴 수도 있습니다. 또는 어떤 분들은 대인관계나 인기, 명예나 재산 등을 떠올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이 떠올리신 그 존재나 물건이나 상황들이 누군가를 위해서 아무런 대가 없이 주실 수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 오히려 주는 입장에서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내가 떠올린 소중한 것이 내 눈앞에서 죽어야 되고 부서져야 되고 찢겨져야 합니다. 이러한 상황이라면 여러분들이 떠올리신 그 가장 소중한 것이 내 눈앞에서 죽고 부서지고 찢겨져야 하는 걸 알면서도 누군가를 위해 기꺼이 내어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아마 한 분도 없으실 것입니다. 저 역시 그렇습니다. 성경을 짜고 또 짜면 한 구절이 나온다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요한복음 3장 16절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심이라. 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는데 이처럼은 독생자를 주신 사랑입니다. 독생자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독생자라는 말은 말 그대로 only son, 단 하나의 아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단 하나의 아들, 이 뜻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독생자라는 말은 단 하나의 유일한 것, 가장 사랑하는 것, 독특한 것, 유일무이한 것이라는 의미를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주신 사랑이라는 것은 하나님에게 있어서 단 하나의 유일한 것, 가장 사랑하고 가장 독특한 것이 찢겨지고 부수어지고 죽는 걸 아시면서도 우리를 위해 기꺼이 주신 사랑을 말한 것입니다. 이렇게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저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표현해 보고 싶습니다. 지독한 사랑입니다.
불과도 같은 사랑입니다. 이 지독하고 불같은 사랑으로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실패가 없고 포기가 없고 변함이 없습니다. 나 같은 사람을 왜 이렇게까지 사랑하실까? 아무리 생각을 해보아도 납득이 되지 않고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만, 하나님은 우리를 지독하게 사랑하시고 불같이 사랑하셔서 포기가 없고 실패가 없는 그 완전한 사랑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고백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너무나 연약하고 부족하여서 날마다 믿음을 잃어버리지만, 그래서 절망하고 낙심하지만, 하나님의 품을 떠나 살지만, 그럼에도 그 완전하신 사랑 때문에, 실패가 없고 포기가 없는 사랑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시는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질문은 그렇다면 돌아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입니다. 돌아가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 돌아간다라는 것은 자신의 죄로부터 확실히 돌이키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 본문 1절의 상반절 말씀을 보십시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자, 본문 1절에서 호세아 선지자는 돌아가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돌아가자라는 이 말은 회복하다라는 말과 같은 의미입니다. 이 성경을 보니까 여기에 쓰인 돌아가자라는 말과 같은 의미로 해석되어지는 곳이 있는데요. 이 민수기 24장 23절 말씀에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라, 이것이 돌아가자입니다. 또 예레미야 4장 14절 말씀에 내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라, 이것이 돌아가자입니다. 그러니까 본문에서 말을 하고 있는 돌아가자라는 말은 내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고 내 마음을 여호와께로 되돌려라 라는 것입니다. 즉 돌아가자라는 말을 한마디로 정의를 하면 회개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회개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저지른 일에 대한 단순한 반성이나 뉘우침 정도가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됐다는 것을 인식하고 돌이키고자 하는 결단을 했다면 이제는 그 결단을 몸으로 실천하는, 몸을 돌려 완전히 돌이키는 것을 회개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이 돌아가자라는 말씀의 의미입니다. 자, 마지막 질문은 이것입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야 하는가? 왜 하나님께 우리는 돌아가야 합니까? 하나님께 돌아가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만 완전한 회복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 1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십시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자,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시는 하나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 주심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그 사랑을 확증해 주신 그 여호와, 그 여호와 하나님께로 우리가 향하게 될 때, 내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고 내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 향하게 될 때, 회개하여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 어떻게 하신다 말씀하십니까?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그때 우리는 완전한 치유와 완전한 회복의 은혜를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지독한 사랑으로, 그 완전하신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은 날마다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고 날마다 하나님께로 나아가야만이 완전한 치유와 회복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책임과 의무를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2년도 무엇을 결단하셨습니까? 담임 목사님께서 선포해 주신 감사의 기념비를 세워라. 내 안에 여리고를 무너뜨려라. 우상을 제거하라. 주신 사명 충성되이 감당하라. 그 시작은 어디에 있습니까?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께 돌아갈 때 가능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오늘 우리가 상고하고자 하는 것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기 위해 우리는 어떤 모습을 취해야 할까요? 가장 먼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의 나의 영적인 상태를 점검해 보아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의 영적인 상태는 어떠한지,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내가 가야 할 목적지를 이탈하여 다른 엉뚱한 곳을 향하고 있지는 않는지, 하나님 앞에서 나의 영적인 상태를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호세아 선지자 당시에 이 이스라엘은 한창 번성하던 때였습니다. 교육이 아주 활발하게 일어났고 경제가 성장을 하게 됩니다. 이 경제가 성장을 하니까 자연스럽게 국방력이 강해졌고, 국방력이 강해지다 보니까 정치적으로도 큰 성장을 이루게 됩니다. 결국 이웃나라까지 정복하여 영토를 확장하게 되지요. 즉 이 당시 이스라엘은 경제적으로도 성장을 하고 교육적으로도 성장을 하고 정치적으로도 성장을 했던 큰 번성을 누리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야, 하나님께 축복을 받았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빛 좋은 개살구, 겉모습만 번지르르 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외적으로 굉장히 성공을 한 것 같고, 아니 실제적으로 큰 성장을 이루었고 번성하고 번영을 하였지만 그들의 내면은, 그들의 영적인 상태는 썩을 대로 썩어 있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번영과 번성을 위해 열심히 수고하고 노력을 하였지만 그 수고와 노력이 하나님 앞에 온통 악함뿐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번성하기 위해서, 번영하기 위해서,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 하나님을 떠나 각종 더러운 우상들을 숭배하였고, 특별히 당시 물질의 신이라, 풍요의 신이라 불렸던 바알을 숭배합니다. 즉 영적인 음행을 저질렀다는 것이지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들은 번성과 성공을 위해서 이웃들을 속이고 범죄하고 약탈하고 부정부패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성적으로 타락을 하게 됩니다. 즉 자신의 성공만을 위해서 온갖 방법을 다 동원을 했다는 것이지요. 그것이 악한 방법이어도 그들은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렇게 그들의 내면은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품을 떠났으니 당연한 결과였지요. 영적인 음행과 타락, 부정부패로 그들은 죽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겉모습은 아무 문제 없었습니다. 겉모습은 번성했고 화려했습니다. 그러나 내면은 썩을 대로 썩었었기에 언제 망해도 이상하지 않을 망국의 길을 걷고 있었던 것이지요. 결국 이스라엘은 앗수르라는 나라에 의해 멸망을 하게 됩니다. 이 성공을 이룬 것 같은 이스라엘이 왜 망하게 된 것일까요? 이들은 무엇을 놓친 것일까요? 호세아 4장 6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이들이 망하게 된 이유를 이렇게 지적해 주십니다. 호세아 4장 6절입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음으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이들이 놓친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것이 망국의 이유요, 심판의 이유였습니다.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은 마땅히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법도를 따라야 했지만 은혜의 기념비를 세우고 내면의 여리고를 무너뜨리고 우상들을 제거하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충성을 다하며 살아가야 했지만 그들은 각종의 더러운 우상을 숭배했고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법도를 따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아니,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타락했다 할지라도 그래도 그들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 않았을까라는 의문입니다. 맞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제사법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해야 되는지 하나님이 주신 레위기에 나오는 수많은 제사법을 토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철두철미하게 제사의 형식을 잘 갖추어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제사의 형식, 예배의 형식은 잘 갖추어서 철두철미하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긴 드렸으나 제사의 내용, 예배의 내용, 하나님은 없는 예배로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 제사의 형식보다, 예배의 형식보다 중요한 그 예배의 내용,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 예배의 내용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쉬운 말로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예배의 자리를 채우기는 해야겠고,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예배의 형식을 갖추기는 해야 되겠고, 그렇게 예배의 자리와 예배의 형식만을 갖출 뿐 온 마음 담긴 예배를 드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을 하십니다. 신명기 4장 29절입니다. 그러나 네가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자, 하나님 어떻게 우리를 만나주신다 말씀하십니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찾으면 만나주시겠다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철두철미하고 번지르르한 이 예배의 형식, 제사의 형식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호와를 알되 힘써 여호와를 아는 그런 진실된 제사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눈에 보이는 현실만을 쫓아서 우상을 숭배하고 온갖 악행을 저지르면서 결국에는 번영을 했지만, 예배의 형식을 잘 갖추었고 예배를 드리기는 드렸지만 그들의 영적인 상태는, 그들의 사랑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었습니다. 그렇게 그들의 영적인 상태는 이미 하나님의 곁을 떠난 상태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외적으로 큰 성공을 이루게 됩니다. 번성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모습은 오늘 우리로 하여금 귀한 영적인 교훈을 줍니다. 나의 삶에 문제가 없고 나의 삶이 평탄하고 내가 하는 일들마다 잘 될 때, 야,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시는구나 라고 단정지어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호세아 4장 7절 말씀이 이것을 증거합니다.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자, 이 말씀을 1차적으로 보게 되면 아, 나의 삶이 번성하게 되면 범죄하게 되는구나 라고 생각이 들지만 조금만 틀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범죄해도 번성할 수 있구나. 다시 말해 하나님이 없어도 내 인생이 성공할 수 있구나. 지금 이 호세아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범죄해도 하나님이 곁에 없어도 성공하고 번성했던 케이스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의 삶이 평탄하고 아무런 문제가 없고 잘 나가게 될 때 하나님의 축복이다라고 단정짓지 말고 우리는 영적인 자각을 통해 나는 지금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고 있는지, 나는 지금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지, 나의 삶의 최우선순위에 하나님이 있는지 아니면 세상이 있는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히 그리고 잠잠히 나의 영적인 상태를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영적인 자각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바알이라는 우상을 섬겼습니다. 자신들의 부와 명예가 하나님보다 더 소중한 가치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긴 드렸지만 내용이 없는 예배를 드렸습니다. 2022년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회복과 치유와 평강과 부흥을 얻기 원한다면 무엇보다 먼저 해야 될 것은 영적 자각인 줄로 믿습니다. 나의 모습을 점검하고 겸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지, 오늘 나의 예배는 어떠한 모습인지, 나의 삶의 최우선순위에는 무엇이 있는지, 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책임과 의무를 잘 감당하고 있는지, 하나님 앞에서의 이러한 영적 자각이 먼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돌아가는 첫 걸음이요 첫 단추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허락하신 2022년도의 첫 걸음, 첫 단추를 영적인 자각을 통해 하나님께 돌아가는, 그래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2022년도가 되시기를 진정으로 소망합니다. 자, 그런가 하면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기 위해 우리는 어떤 모습을 취해야 할까요? 둘째로 하나님의 영향력 속에 우리는 들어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향력 속에 있어야 됩니다. 예전에 저에게 아주 큰 영향을 미쳤던 한 광고가 있었습니다. 광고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머니와 어린 딸이 공원 벤치에 앉아서 맛있게 음료수를 마시고 있습니다. 그렇게 음료수를 다 마시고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서 다른 곳을 가려고 합니다. 그때 어머니가 자리에서 일어나서 다 마시고 이 비어있는 빈 병을 들고 주변을 살펴보고 잠시 망설이다가 자신이 먹은 음료수병을 앉아있던 자리에 그대로 내려놓습니다.
그걸 본 어린 딸은 이 엄마를 따라서 자신이 먹은 음료수 병을 앉아있던 뒤로 집어 던집니다. 그러자 어머니는 화들짝 놀라서 자신이 내려놓은 병을 집어듭니다. 그러자 아이는 자신이 버린 음료수 병을 다시 찾아와 집어듭니다. 그리고 엄마와 같이 휴지통에 버리는 내용의 광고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광고는 무엇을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일까요? 영향력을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저희 고향은 공기 좋고 물 좋은 1호선 끝자락에 있는 온양 온천입니다. 대한민국의 온천의 자랑이지요. 어렸을 적부터 사우나를 좋아하는 이 아버지의 영향 때문에 이 목욕탕을 참 자주 갔습니다. 그것이 지금도 습관이 되어서 지금도 참 사우나 가는 걸 좋아하는데요. 이 코로나가 얼른 종식돼서 사우나를 자유롭게 가는 날을 한번 소망해 봅니다. 일전에 목욕탕을 갔는데 이러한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탕 속에 들어오실 때에는 샤워를 하고 들어와 주세요. 만약 샤워를 하지 않고 입욕하는 회원분이 계시다면 회원님들께서 퇴장을 조치해 주세요. 자, 이러한 문구는 웬만한 목욕탕에 다 적혀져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한국 온천의 자랑 온양 온천에는 추가로 이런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공중도덕을 잘 지킵시다. 어른들의 공중도덕을 보며 어린 학생들은 보고 배웁니다. 무엇을 이야기하고 싶은 걸까요? 영향력입니다. 오늘 호세아 선지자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영향력을 벗어나서 자신들의 부와 성공만을 위해 살아가는 영적 타락의 영향력 속에 살고 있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니 모두가 다 하나님을 인식하기보다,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다, 하나님을 경배하기보다, 하나님을 예배하기보다 바알신을 예배하고 자신들의 부와 명예와 성공만을 위해 세상과 더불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향력 속에 거해서 하나님의 법도를 따르고 말씀을 준행하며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성공을 위해, 번영을 위해 바알신을 숭배하니까 그 영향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성공만을 위해 도덕적인 악행들을 저질러도 죄의식이 없습니다. 그렇게 영적 타락의 영향 속에 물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들의 삶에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통치함을 받지 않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 마음속에 가득 생겨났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우선적인 가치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이 사단은 세상을 통해서, 이 문화를 통해서, 이 사회 구조를 통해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들의 마음, 우리들의 사랑을 사로잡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사랑이 하나님께 향하지 못하도록 하며 세상을 향하도록 이끌어 갑니다. 이 요한일서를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일서 2장 15절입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자, 이 말씀은 오늘 우리의 마음에 어떠한 사랑이 존재하고 있는지를 묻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세상을 향하고 있는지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 이 세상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이 말씀의 의미가 달라집니다. 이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모든 물질 세계로 해석을 하면 이 세상으로부터, 이 사회로부터 도피하는 형태를 우리는 취하게 됩니다. 즉, 도피적 금욕주의에 빠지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렇게 도피적 금욕주의에 빠지게 되면 이 사회와 문화와 세상과 담을 쌓고 살아가는 것이 세상을 사랑하지 않는 것으로 우리는 해석하게 됩니다. 이 기독교 역사에도 수도원 운동이 있었습니다. 세상이 부패하자, 교회가 부패하자, 사회가 부패하자, 세상과 담을 쌓고 살아가자라는 운동이었습니다. 물론 유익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세상과 등지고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피조 세계와 담을 쌓고 살아가는 것이 과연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세상을 사랑하지 않는 것일까요? 이것을 증명이라도 하듯 수도원 안에서도 부패가 일어납니다. 즉 주님이 말씀하시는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라는 것은 이 세상에서 도피하는 금욕주의에 빠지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피조 세계에 담을 쌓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의 것들을 하나님보다 위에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최우선순위에 두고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영향력 속에 휩쓸려서 세상이 말하는 대로 따라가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향력 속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통치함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라는 말씀의 의미입니다. 그렇게 어거스틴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해야 할 것을 사랑해야 되고 사랑해서는 안 되는 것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더 사랑해야 될 것을 덜 사랑하지 않고 덜 사랑해야 될 것을 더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사랑해야 될 대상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하지 말아야 될 것은 세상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더 사랑해야 될 것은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을 덜 사랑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덜 사랑해야 될 것은 세상입니다. 그 세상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즉, 이 세상을 사랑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마땅히 사랑해야 될 존재가 마땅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만든 피조세계를 잘 다스려야 될 인간이 잘 다스리는 것이고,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되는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이 세상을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거스틴은 이렇게 결론을 짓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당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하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내게 있어서, 나의 삶에 있어서 무엇이 우선순위인지 잘 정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세상의 영향력 속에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향력 속에서 하나님의 통치함을 받기 때문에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무엇보다 우선적으로 사랑하고 계시다면 하고 싶은 대로 하십시오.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무엇보다 우선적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늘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먼저 찾습니다. 하나님을 무엇보다 우선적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어떠한 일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께 기쁨이 되길 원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길 원하기 때문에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보다 더 사랑하게 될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영향력 속에서 하나님의 통치함을 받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는 들을 수 있고 우리의 길을 지도해 주신 하나님의 그 섭리 가운데 우리 온전히 설 수 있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향력 속에 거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전히 우리를 치유하시길 원하시는 하나님, 여전히 우리를 회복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지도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의 영향력 속에 거할 때 하나님의 통치함을 받을 때 우리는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단이 기뻐하는 일을 선택해서 이 세상에 휩쓸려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늘 먼저 생각함으로 하나님께 기쁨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우리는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2022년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회복과 치유와 평강과 부흥을 얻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을 최우선순위에 두고 하나님을 무엇보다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영향력 속에 거해야 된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보를 보면 이 도돌이표라는 것이 있습니다. 악보를 보며 연주를 하다가 이 도돌이표를 만나면 앞부분으로 돌아가서 다시 처음부터 연주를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뜨겁게 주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의 연주가 시작되었던 그 지점으로, 주님을 처음 만난 그 지점으로 우리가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지휘자가 되셔서 우리의 인생을 지휘하실 때, 우리의 인생을 통치하실 때, 우리들의 인생은 세상은 표현할 수 없는, 세상은 따라올 수도 없는 기가 막힌 아름다운 인생의 소리를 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께 돌아갑시다. 그곳에 생명이 있고 소망이 있음을 믿습니다. 이 말씀을 끝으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레미야 6장 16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너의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아멘. 옛적 길, 선한 길, 바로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영향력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을 시작하였던 그 길, 다시 그 길로 돌아가 여호와께 돌아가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진정으로 소망합니다.